ATM 수아레즈 덕에 행복, 메시도 환영, 앙할 코레아의 유혹. 안녕하세요 형님들, 정확한 스포츠 정보와 소식을 전달하는 스포츠 베팅 존나 잘하는 남자 배전남입니다. 리오넬 메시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문이 열려 있다는 걸 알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틀레티코는 지난 여름 루이스 수아레즈를 이적료 없이 바르셀로나에서 영입했죠. 잦은 무릎 부상에 수아레즈의 기량이 떨어졌다는 평가도 있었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전혀 다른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수아레즈는 14골과 2도움을 기록하며 라리가 득점 1위를 달리고 있으며 공격 포인트 역시 가장 많습니다. 때론 수아레즈의 투톱 파트너로, 때론 그 뒤를 받치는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는 앙헬 코레아는 수아레즈의 합류가 정말 큰 힘이라며 만족감을 표했죠. 앙헬 코레아는 4일 아르헨티나 스포츠 매체인 TyC 스포츠와 인터뷰에서 수아레즈는 정말 뛰어난 공격수다. 우리와 함께 있어서 정말 기쁘다며 바르사는 이상한 짓을 했다. 우선 어떻게 수아레즈 같은 9번을 내보낸 것인가? 라고 반문했습니다. 수아레즈가 활동량과 주력에선 전성기 기량에 미치지 못하는 게 사실이지만 아틀레티코는 수아레즈의 결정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아레즈 역시 주로 최전방에 머무르긴 하지만 수비할 땐 적극적으로 움직이며 도움을 주는 모습도 찾아볼 수 있죠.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이 5-3-2 포메이션으로 변화를 준 건 역시 수아레즈의 골 결정력과 어우러져 좋은 결과를 내고 있기도 합니다. 앙할 코레아는 경기 방식을 바꿨기 때문에 수아레즈에게 좀 더 자유를 주고 있다. 그는 팀에서 열심히 하고 있다. 혼자서 골만 넣으려는 공격수가 아니다. 전술적으로 아주 노력하고 팀에 많은 도움을 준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8년차 전문 스포츠팀의 해외 고급 유료 픽을 카톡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최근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메시의 거취에 대해선 농담 반 진담 반 유혹의 손길을 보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메시의 계약은 오는 6월 만료될 예정이고 최근 천문학적인 연봉을 지급하는 계약 내용까지 공개되면서 바르사 잔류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메시에게 바르사의 재정난을 부추긴다는 비판도 존재하는데요. 우선 앙할 코레아는 메시의 기량과 쌓아온 경력에 경의를 보냈고, 이어서 앙할 코레아는 라리가에 엄청난 손실이 될 것이며 우리에게 항상 골을 넣는 라이벌이란 것은 사실이다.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고 언제나 그럴 것이다. 그의 경력에서 해낸 것들을 또다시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 미친 수준이라며 메시의 실력을 인정했습니다. 이어 앙할 코레아는 이곳의 문이 열려있다는 걸 그도 알 것이다. 어떤 팀이 메시를 보유하고 싶지 않겠나 라며 메시가 원한다면 아틀레티코에서 함께 뛸 수 있다고 말했죠. 이미 ATM에는 메시의 절친한 친구인 수아레즈가 활약하고 있으며 손흥민과 케인처럼 바르셀로나에서 최강의 듀오로 손꼽혔던 듀오입니다. 어떤 결정을 내릴지 모르겠으나 여러 정보를 도합해 봤을 때 PSG의 음바페가 레알로 이적할 경우 PSG 행이 가장 유력하면서 메시 and 네이마르 듀오를 다시 보게 될 것이며, 무산될 경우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메시 선수의 이적료가 없어지는 시기를 틈타 ATM과의 접촉을 통해 수아레즈 and 메시 듀오가 예상됩니다. 이제는 이적설보다는 빠른 거취 정보로 안정된 메시 선수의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